요한복음 5장 1절부터입니다. 1절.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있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네. 유대인의 명절, 무슨 절기인지는 확실히 알 수 없으나 1. 3월의 부림절, 에스더 9장 26에서 28절입니다. 2. 4월의 유월절, 3. 5월의 오순절, 4. 10월의 초막절, 수장절이지요. 5. 12월의 수전절 등 여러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23장 34에서 39절에 초막절, 수장절을 큰 명절로 정하였고 요한복음 7장 2절에도 초막절을 명절이라고 한 것을 보거나 예수님이 베데스다 못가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친 것을 보아 초막절인 것 같습니다. 2에서 4절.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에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소경, 절뚝발이, 혈기 마른 자들이 누워 물이 움직임을 기다리니, 가로 열고 물의 동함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대내려와 물을 동하게 하는데 동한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네. 양문. 예루살렘에 성문이 여럿이 있으며 그 가운데 북동편에 있는 문의 이름을 양문이라고 하였고 그 안에 양의 시장이 있었으며 지금은 스데반 문이라고 합니다. 그 양문 곁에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었습니다. 베데스다라는 말은 자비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그 못에서 병자들이 병을 고치기 때문에 자비의 집이라는 이름이 붙게 된 것 같습니다. 이 베데스다 못은 가끔 물이 속에서 솟아 올라오는 간헐천입니다. 이는 천사가 와서 가끔 물을 동하게 하는데 그때 먼저 들어가는 자는 무슨 병에 걸렸든지 낫는다는 전설이 내려왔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병자, 소경, 절뚝발이, 혈기 마른 자들이 그곳에 와서 물이 동하기를 기다렸고 그 환자들을 위해서 행각을 다섯이나 지어 놓았던 것 같습니다. 거기 38년 된 병자가 있더라. 네, 38년 동안이나 병을 앓은 가련한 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병을 고치기 위해 많은 의사를 찾아가고 많은 약을 쓰며 백방으로 노력했을 것입니다. 5절. 거기 38년 된 병자가 있더라. 네, 38년 동안이나 병을 앓는 가련한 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병을 고치기 위해 많은 의사를 찾아가고 많은 약을 백방으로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낫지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베데스다 못에서 병을 고쳐보려고 찾아온 것 같습니다. 6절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네, 병이 오랜 줄 아시고, 이것은 환자가 말하지 않았으나 예수님의 그 병자의 상태를 벌써 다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의 사정과 상태를 다 아시고 우리의 영적 상태를 다 아십니다. 우리의 심령이 병들어 소경이 되고 절름발이가 되고 앉은뱅이가 되고 귀머거리가 된 상태를 잘 아십니다. 어떤 때는 믿는 일을 잘하고 어떤 때는 잘하지 못하는 것은 신앙의 절름발이입니다. 주일을 잘 지키다가 이따금 빠지고 십일조를 바치다가 가끔 바치지 않고 새벽 기도 시간에 가끔 빠지는 사람은 신앙의 절름발이가 분명합니다. 아예 십일조를 바치지 않고 새벽 기도를 하지 못하는 신자는 신앙의 앉은뱅이입니다. 혈기가 말라서 신앙의 힘을 쓰지 못하는 신자도 있고 전도하지 못하는 벙어리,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어 깨닫지 못하는 귀머거리 신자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자들을 찾아오셔서 고쳐주시고자 하십니다. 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내 상태를 알라. 즉 나아야 될 자인 줄 알라. 2. 낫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라. 3. 예수님의 소망을 두라. 4. 말씀 한마디면 나을 줄 알고 예수님만 바라보라는 뜻으로 네가 낫고자 하느냐고 물어보셨습니다. 네. 7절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동할 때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그 병자가 낫고자 합니다 하고 했어야 합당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대답이요. 예수님이 이러한 답을 기다리고 네가 낫고자 하느냐 물어보셨습니다. 6절 해설입니다. 그러나 그 병자는 베데스다 못에 들어가지 못한 사정만 말한 것입니다. 물이 동할 때 38년 된 중환자가 먼저 들어가 고침을 받도록 해야 옳은 것인데, 경환자가 먼저 뛰어들어가기 때문에 먼저 치료를 받아야 할 중환자는 버림받는 상태였습니다. 베데스다 못가에 자비의 집이라는 간판을 붙여놓았으나 공평하지 못하고 생존 경쟁이 심하고 약육강식하는 곳이었습니다. 이 세상은 어디에서나 생존 경쟁이 치열하고 참된 자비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 사람들이 자기 사정을 몰라주더라도 섭섭해하거나 슬퍼할 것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은 다 그런 줄 알고 소망을 주님께 두어야 됩니다. 나의 사정을 참으로 알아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이 세상에서 실패와 낭망을 낳아여 소망이 없는 자라고 할지라도 주님께 소망을 주고 주님의 능력으로 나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순종하면 주님께서 만능 낫게 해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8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일어나라 할 때 예하고 일어나면 병이 낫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은 능치 못할 일이 없고 주님의 말씀도 만능이기 때문입니다. 일어나라 할 때 38년 된 병자가 자기 병세와 약해진 것과 다리에 힘이 없는 것과 걸을 수 없는 상태만 생각하고 나는 일어나지 못합니다 하고 순종하지 않으면 못 일어납니다. 38년 된 병자는 주의 능력과 그 말씀의 능력을 믿고 이해하고 일어났습니다. 그때 단번에 병이 다 나아 다리와 발목에 힘을 얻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없을 때에는 아무리 나올 줄 믿습니다 하고 일어나려고 해도 일어나지 못합니다. 믿음은 말씀을 들음에서 나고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을 받아서 순종하는 것이 산믿음입니다. 예수님 말씀이 없는데 무조건 믿사오니 하는 것은 미신이요 맹신입니다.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것은 병자로 누워서 앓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했습니다. 신령한 뜻은 신자가 신앙의 병들어 병신 노릇하던 건전치 못한 사업, 직장, 환경, 분위기를 갈아치우라는 뜻입니다. 그것들을 그대로 놓아두면 그 자리에 또 누울 생각이 나게 되므로 그 자리를 정리하고 없앨 것은 없애고 떠날 것은 떠나고 치워야 할 것은 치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죄로 말미암아 더러워지고 병신 노릇하면서 신앙생활을 바로 하지 못하던 환경과 분위기를 떠나고 치워야만 합니다. 다시 그 자리에 빠지지 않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생각이 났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돌아가지 못하도록 홍해 바다를 막아서 그 환경을 떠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죄 짓던 모든 환경과 분위기와 친구를 다 떠나고 걷어치워야 합니다. 9절 그 사람이 곧 나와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순종하니 곧 나아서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예수님은 우리 심령의 병을 고쳐주시려고 늘 찾아와 계십니다. 그 예수님께 나고자 하는 소망을 두고 일어나라 할 때 순종하여 일어나면 일어설 수 있습니다. 다니엘 10장 11에서 12절입니다.
주님의 말씀에는 만능이 있으므로 단번에 다 나아서 38년 된 병자가 벌떡 일어나서 걸어갔습니다.